이 짜장면의 원조라고도 하고요. 경장육슬이라고 하는 거예요. 경장육사라고도 합니다. 이 춘장에 볶은 이 실처럼 볶은 고기하고 각종 야채소랑 같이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딱 싸가지고 맥주랑 꼬량주랑 갖다 때려버리면은 잘 들어가죠. 건강 술안주라고 보시면 돼요. 건술! 참피디입니다. 자, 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참피디인데 외국 음식들을 한국에 배달하는 데가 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못했었어요, 많이. 이제 코로나가 이제 끝나면은 제가 해외 가서도 막 로컬 촬영도 하고 할 텐데 지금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원래 이제 2021년에는 가능하다면 이제 세상 모든 안주를 하러 전 세계를 떠돌 생각이에요. 오늘의 안주는 이 짜장면의 원조라고도 하고요. 이게 이제 중국 요리인데 경장육슬이라고 하는 거예요. 경장육사라고도 합니다. 이게 중국말로 찡짱 라오스. 자, 이게 뭐냐? 경장이 뭐냐? 경이 이제 이게 베이징 요리거든요. 베이징이 북경이잖아요. 북경의 경자에다가 장은 이제 뭐 된장, 고추장 할 때 장이에요. 그러니까 북경의 전통의 장이다. 춘장으로 하는 거거든요. 거기에다가 육슬, 육사, 그러니까 고기를 그 실처럼 이렇게 착 해가지고 볶아가지고 같이 먹는 약간 그 짜장면의 원조 같은 요리입니다. 근데 이게 잘 안 팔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저희 동네에 찾아보니까 판매하는 곳이 있어가지고 제가 낼름 시켰고요. 꽃빵을 제외하고 요만큼 18,000원입니다. 먹을만 해요. 이게 이제 재료 손질하기가 힘든데 이 춘장에 볶은 이 실처럼 볶은 고기하고 각종 야채소랑 같이 해가지고 베트남의 그 뭐라 그래야지, 월남쌈처럼 이렇게 싸먹는 중국식 월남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베트남에서는 요거를 이제 쌀 그 포 하잖아요. 요거는 이제 포두부입니다. 포두부로 이렇게 싸서 먹는 거고, 요거는 이제 건두부 볶음 같이 시켰고요. 꽃빵이랑 보통 이걸 같이 먹어요. 근데 이제 이거는 튀긴 꽃빵이라 좀 아쉽긴 한데 이 어떤 맛이 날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컨디션 관리하면서 할게요. 고마워요. 자, 일단 먹기 전에 여기서 이제 하얼빈 맥주 팔길래 하얼빈 맥주, 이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요즘에 그 마트에서도 팔죠, 하얼빈 맥주. 자, 일단 이거는 포두부부터 먹어볼게요. 요거 건두부 볶음 싫어하시는 분 있나요? 저희 건두부 볶음 진짜 좋아하거든? 고기랑 아무튼 이것저것 넣어가지고 짭짤하면서 매콤하게 볶은 건데, 두부가 고기 같아요. 여기 이제 춘장에 볶았다 그랬잖아요. 여기다 이제 양념을 좀 더해서 그 면이 있어요. 면이랑 같이 비비면 이제 그게 이제 짜장면의 원조다. 어떻게 먹는지 내가 알려줄게요. 포두부 있잖아요.
포두부에다가 고추, 그 다음에 오이를 넣었더니 오이시 할 것 같아. 이 대파는 필수예요, 여러분들. 대파는 빠지면 안 됩니다. 이게 이제 샹차이예요. 예, 고수, 노린재 냄새가 나요. 이 상차이는 노린재. 중국 가셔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걸 싫어한다 그러면 不要香菜 그러면 돼요. 不要香菜, 필요 없다 상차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딱 싸가지고 맥주랑 꼬량주랑 갖다 때려버리면은 잘 들어가죠. 건강 술안주라고 보시면 돼요. 참, 참, 참. 너무 맛있어. 이렇게 건두부 잘라가지고 탄수화물을 건두부 볶음이랑 이렇게. 너무 맛있어. 배달의 민족 같은 데다가 음식 찾기, 음식점 찾기라는 그 란이 있어요. 거기에 경장 육수를 검색해보세요. 그래서 뜨면 우리 동네 파는 거예요. 이게 우리 동네 파는지 안 파는지 알 수가 있어요. 아, 나 이거 왜 이렇게 좋냐? 너무 맛있어. 근데 이 고기의 향이 간짜장 향이 살짝 나는 좀 짭짤한 맛이라고 보시면 돼요. 맛있어. 근데 진짜 맛있네. 꽃빵을 제외하면 요만큼에 18,000원이니까 치킨 안 먹고 이거 하나 먹어보고 싶다 그러면 한번 시켜 먹으면 되는 거지. 경장육수 시킬 때 팁은 파랑 오이 많이 달라고. 어떻게 알았지? 저 사장님께 쓰는 그 글에다가 저 채소 많이 넣어주세요, 두부랑요 얘기했어. 근데 사장님이 메모를 보내셨어. 다른 거 많이 넣어드렸는데 상차이가 많이 없어서 많이 못 넣었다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아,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큰일 났네. 아, 세상에 왜 이렇게 맛있는 게 많어 진짜. 아, 진짜 이거 안 드셔보신 분들 한 입 딱 주고 싶네 이거. 맛있는데. 이게 두부쌈이라서 단백질도 보충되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참, 참, 참. 꽃빵은 탄수화물용으로 이렇게 해서 고기랑 여기 고기가 있거든요. 돼지고기. 소스 이렇게 찍어가지고. 맛있어. 요거는 고량주 소주, 독주랑 먹으면 되게 좋아요. 아.
배도 많이 안 부르면서 식감도 좋고 뭔가 건강하고 되게 좋은 느낌이에요. 여기서 이제 살찌는 거 요 빵이거든요. 그리고 요거 웬만하면 튀긴 거 말고 찐 걸로 시키세요. 그래야 맛있어요. 옛날에는 인성이 좋아 보였는데 지금은 더 좋아 보인다고요? 감사합니다. 네. 이 두부의 식감이 되게 좋거든. 건두부가 정말 쫄깃해요. 싸먹을 수 있는 것들 중에 제일 쫄깃하지 않을까, 건두부가? 이렇게. 참, 참, 참. 오늘은 같이 한잔 시리즈라 여러분들 리뷰가 아니기 때문에 텐션은 그냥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랑 그냥 소통하는 텐션으로 그냥 이렇게 편하게 먹으면서 얘기할게요. 건두볶음 뻑뻑하진 않아요. 왜냐면 여기 밑에 소스가 있어가지고. 두부의 쫄깃함? PT는 요새 안 받으시나요? PT가 뭐죠? 요즘도 헬스 하시나요? 글쎄요, 안 합니다. 요즘 뭐 PT 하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 PT가 뭔지 몰라요. 패티는 알아요. 파티나 패티 이런 건 아는데 PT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형 오징어회 한번 해주세요. 끝내주잖아요. 인정. 진짜 소주 별로냐고? 이 술안주는요 여러분들, 그냥 내가 먹고 싶은 것에 반주로 먹으면 그게 다 술안주예요. 내가 좋아하는 음식에 좋아하는 술만 먹으면 내가 맛있으면 되는 거지 아무거나 먹어도 돼요. 저도 지금 술 마시고 있는데 형님이랑 짠하고 오늘 하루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참참참 한번. 아, 가야죠. 또 11월 열심히 살아가지고 화이팅 하시죠. 참, 참, 참. 아우! 하루 이렇게 열심히 살고 나서 먹고 싶은 안주 딱 까고 씻은 다음에 먹고 싶은 술 하나 딱 까서 머리 말리면서 애주가TV 탁 틀어가지고 그냥 혼술 한번 싹 제끼면 그냥 하루의 피로가 싹 날아가고 또 내일 다음날을 버티는 거죠. 형 이제 목표가 뭐냐고. 그냥 건강하게 우리 녹진이들한테 맛있는 안주 소개시켜주는 거? 그게 목적입니다. 목표. 즐겁게 술 마시는 거랑 억지로 마시는 거랑 다르, 뭐든지 다 그래요. 이런 거지. 앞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킹크랩이 딱 있어. 근데 그 앞에, 바로 앞에 우리 집안의 원수가 있는 거야. 그럼 음식을 먹습니까? 맛도 없어요, 먹어도. 그래서 사람이 안주라는 얘기를 제가 많이 해요. 좋은 사람이랑 있으면 그냥 새우깡 하나 까놓고 먹어도 그게 최고의 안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내가 지금 당장 뭐를 먹고 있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을 만나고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초심을 잃지 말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초심을 잃지 않았습니다. 모토가 변화는 있지만 변함없는 사람이 되자기 때문입니다. 그거는 변화는 시대에 맞춰서 변화는 해야겠죠. 근데 변함없이 하겠습니다.
저도 과메기에 동의하면 과메기는 좀 기다려주세요. 제가 반드시 하겠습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쫄깃쫄깃. 네, 빵 튀긴 겁니다. 꽃빵은 안 튀겨야 건두부랑 찰떡인데 그건 인정. 인간적으로 방송하시길래 구독자 됐어요. 참참참 하는 거 한잔하는 거 좋아요. 맞아요. 가장 가식이 없는 남자 참피디입니다. 실제로 만나도 똑같고요. 방송하는 것도 똑같고 원래 성격도 이렇고 똑같아요. 저는. 요새 암꽃게가 좀 싸더라고요. 안 싼 건 맞는데 봄꽃게만큼 아닌 알차 있어서 한번 주종목 해주세요. 지금 보통 이제 수꽃게 많이 먹는데 암꽃게가 이제 지금 수율 좋아요. 그리고 싸요. 근데 잘 몰라 사람들이. 술에 잘 어울리는 과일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술에 잘 어울리는 과일? 과일 뭐 다 맛있지 않아요? 술에 제일 뭐 안 어울리는 과일이 있나? 개인적으로 술이랑 먹을 때 메론 같은 거 좋아합니다. 메론. 약간 달달한 거. 기운 없어 보인다고. 아, 오늘은 그냥 컨셉 자체가 저 혼술할 때 그냥 같이 켜놓은 느낌으로 먹고 있어서 그래요. 제가 텐션 방송이 아니라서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청아한병에 오뎅 에어프라이기에 튀겨서 혼술 중이에요. 맛있게 드세요. 달고 과즙 많은 것 인정. 인정. 참, 참, 참. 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TV 참피디입니다. 세상 모든.